셰익스피어가 악역으로 그린 왕의 금지된 사랑 실화. 1485년 영국 역사상 가장 논란 많은 왕 리처드 3세. 셰익스피어는 그를 냉혹한 악역으로 그렸지만 실제로는 한 여인을 위해 모든 것을 걸었던 남자였습니다. 그 여인은 앤 네빌, 리처드의 정적이었던 에드워드 왕자의 미망인이었죠. 남편을 잃고 절망에 빠진 앤에게 리처드가 다가갔습니다. 정치적으로는 불가능한 사랑이었어요. 놀랍게도 앤은 리처드의 진심을 받아들였습니다. 두 사람은 1472년 결혼하며 정치적 대립을 사랑으로 극복했죠. 리처드는 앤을 위해 적들과 화해하고 평화를 선택했습니다. 하지만 운명은 잔혹했습니다. 1485년 보스워스 전투에서 리처드가 전사하자 앤도 깊은 슬픔에 빠져 병으로 세상을 떠났어요. 두 사람의 사랑은 죽음으로도 갈라지지 않았습니다. 셰익스피어가 그린 악역 뒤에는 진정한 사랑이 숨어 있었던 거죠. 더 많은 숨겨진 역사 속 사랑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